카톡이 왔습니다. 예. 자, 어디 한번 사진을 한번 보죠. 어, 개 잘생겼는데? 자, 보여드릴게요. 자, 채팅창 봐요. 다음팟 채팅창. 자, 잠깐 보여드릴게요. 잠깐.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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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휴. 자, 잠, 잠깐. 자, 하나. 자. 아니, 아니야. 잠시, 잠시, 잠시. 이게 또 남의, 남의, 어휴, 어휴. 남의, 남의 사진이니까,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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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휴. 남의 사진이니까 마음대로 보여드릴 수가 없어. 어. 그러니까 잠깐만 보여드려야 돼. 잠깐만. 자, 갑니다. 자, 하나, 둘, 셋, 삭. 봤죠? 다시 하나, 둘, 셋, 삭. 아, 봤죠? 하하하하. <laughs> 수빈님, 자, 수빈님 보여드릴게요. 자, 자, 하나, 둘, 셋, 삭, 삭. 엄청나죠?
말퓨리온.
안 보여요? <laughs> 나만, 나만 볼 거야.
빛이 승리를 불러올 것입니다.
이거 둘 다 사진 보여줘도 상관없습니까?
내가 대자연을 수호하게.
아니, 둘 다 사진 보여줘도 상관없으면 뭐 보여주고. 지금 이거 근데 녹화 중이라서, 예, 녹화 중인 거는 이제 끄고 요번 판 끝나고, 예, 보여드릴게요. 아, 그러네. 단톡을 파면 되는구나. 어, 똑똑하셔. 역시, 역시 석사는 달라. 역시 석사는 다릅니다.
Job's done.
어, 와, 역시 똑똑해.
과연 어떻게 할까?
그렇구나. 야, 똑똑하다. 단톡을 파면 되는구나. <laughs>
어둠이 우릴 삼킨다.
헤헤헤헤. 안녕하세요. 어? 이거 뭐지? 어? 나 이거 내야 되는데. 이거 냅시다, 일단. <clears throat> 아, 이거에다가 이거 써야 되는데.
나가서 싸워라, 머저리들.
어어어, 어어어,
나가서 싸워라, 머저리들.
어어어, 잠깐만. 쟤 데미지 뭐야? 미쳤다. 데미지 미쳤다. 와, 데미지 미쳤다. 와, 얘 데미지 미친 거 보소? 어, 사진 그대로인데? 아, 남, 어? 남자친구 휴가 와서 만났나 보네.
아닌데 프로필 사진은 똑같은데? 뒤에 그 뭐지? 남자친구 사진이 바뀐 것 같은데? 아닙니까? 와, 이, 뭐야 이거 정신분열? 잠깐만. 삼 턴인데 십오 데미지? 미쳤다, 미쳤어. 와, 미쳤다, 미쳤어. 그런 거 없는데? 난 왜 그런 사진이 안 보이지? 와, 심포까지!
술수를 찾았지.
아, 잠깐만 이거 아씨.
자연을 위하여,
어? 눈 짱큼. 이야. 이야. 어? 핸드폰인데 내 화면이 저렇게 코딱지만하게 보이네? 신기하네. 근데 나 피 칠밖에 안 남았네. 이게 뭔 일이야? 아니 오 턴인데 뭐 사제가 왜 이래?
이건 어떨까?
아, 이거 어그로 사제예요? 와, 사제 이거 진짜. 아, 폰카톡에서는 바뀌었어요? 아, 침묵. 아씨. 와, 나 이거 뭐야. 아, 이거 써야 되나?
자연을 위하여,
아니야, 아직 아니야. 큰 그림을 그려야 돼. 큰 그림. 큰 그림을 어떻게 그리지? 아, 근데 피가 너무 차이 나는데? 일단 제가 할 수 있는 건 없는 거. 아. 와씨. 와씨. 잠깐만. 여기서는 어?
자연을 위하여.
이거 잡고 이거 그냥 소환하고 소환하고 이게 맞겠지? 어차피 삼 뭐 저거는 스물여섯 살. 크, 좋겠다. 나 이제 서른을 바라보고 있는데. 아, 일단 심폭 두 개 다 빠졌고. 어? 이거 아직 모른다. 아직 모른다. 아직 모른다. 오케이, 하나 잡았고요.
자, 빨리빨리. 저 친구가 계산을 못하게 빨리빨리 해야 됩니다. 다음 턴에, 다음 턴에 야포 쓰면은 팔 데미지에다가 십이, 십사 데미지. 칠, 칠 데미지만 더 주면 되는데? 아, 근데 정신분열 나오지 마라, 제발.
죄송합니다.
아, 뭐야, 정신분열 있어? 와!
나의 패배를 인정한다.
아, 아, 빈혈, 빈혈. 하지만 내겐 닭고기가 있다고. 금방 가요.
말퓨리온! 그 상대는 발리라!
모네드 얼굴도 보자고? 알겠어요. 모네드 얼굴 한번 봅시다, 나중에.
내가 대자연을 수호하겠다.
자, 어, 나쁘지 않게 잡혔네요. 그러니까 수빈이 신남. 완전히 신났네, 수빈이. 오래간만에 그 뭐지? 거기에 홍보 좀 해볼까? 하스스톤 인벤. 여기다가 또 홍보하면은 또 사람들이 오더라고요. 음.
함께 모험을 떠나보시죠.
병력 충원. 아, 하스스톤은 뭔 게임인지 모르겠어? 수빈이도 이거 한번 해봐. 뭐야, 이거 마나 맛이 난다? 마나 맛이 난다고? 이거 데미지 주고 이거 치고 그 다음에 데미지 주고 그냥 이거 치고
어, 물론이죠.
그 다음에 다음 턴에 삼 코니까 이거 동전 이거 내면 되겠다. 오케이, 계산 나왔어. 아, 그렇구나. 이제 들어오라 그러면 안 되는구나. 그러면 수빈이 무슨 게임 좋아해? 공포 게임 말고. 수빈이 지금 컴퓨터 가능하나? 가버렸네? 가버렸네? 짜이찌엔.
같이 질, 어, 맹도? 잠깐만. 아, 이게 또 포칼 쓰겠네. 포칼을 쓸 것 같은데.
오, 이런.
그렇군요. 우리에겐 단톡이 있죠. 하지만 여기다가 요거를 딱 바르게 되면 피가 사가 되고. 야, 좋아요, 좋아요. 다음 턴에 여기다가 이거 아르거스. 하지만 우리에겐 단톡이 있다고.
거기
남자친구랑, 어, 뭐야? 야, 포기하겠어. 포기하겠어. 자, 좋습니다. 좋습니다. 한 판 더. 사은유님, 뭐 서든어택이나 롤이나 뭐 그런 거 하는 거 있어요? 우리 같이 하는 거 할까요? 같이 하는 거? 아, 지금 하스스톤 중이신가? 클리셰 여기 있구나. 아니요, 사제로 왜 힘들어요? 롤은 제가 그냥 뭐지?
퓨리온.
소환사의 협곡은 지금 잘 못하고 아예 접은 지 한 일 년 정도 돼서
그 상대는 안두인.
빛이 승리를 불러올 것입니다.
롤 그거는 못하고 칼바람은 좀 해요.
내가 대자연을 수호하겠다.
칼바람. 제가 또 칼바람 겁나 좋아합니다. 칼바람. 야, 일 코짜리 이렇게 잡히니까 무섭네. R부터 나가는 게 낫나? R? 아니야. 지브스가 나가서 지브스가 먼저 나가 있고
함께 모험을 떠나보시죠.
이거 쓰고 그 다음에 R까지 그냥 내놔야겠다. 자, 요렇게 해서 북녘골이 나오면은 여기다가 이거 버프 걸고, 만약에 보호막까지 쓴다 그러면 살부로 이 데미지까지 주고, 아무것도 안 나오면 영능까지만 쓰고 이렇게.
어, 물론이죠.
오케이, 좋습니다. 힐 좋구요.
어, 물론이죠.
자, 일 데미지씩 계속 누적. 야, 함정카드 발동님 몇 등급이지? 와, 생각 훔치기. 롤 까셔야 돼요? 롤도 같이 하면 재밌잖아요. 예. 아니면 막 오인팟 해가지고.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어, 물론이죠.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자, 지브스인데 여기다가 아, 뭔가를 내야 되는데 이 친구가.
나가서 싸우라 머저리들아.
어이구, 뭐지? 와, 저기다 야징을 피 삼 되고, 와, 보호막까지. 야, 미쳤다 미쳤어. 미쳤다 미쳤어.
다친 사람 있나요?
피 오네.
나가서 싸우라 머저리들아.
야포 그냥 써버릴까? 야포 그냥 써버릴까? 야포 쓰면
어, 물론이죠.
설득력이 있는 하수인이 가로막고 있네. 위하여.
어, 물론이죠.
아몰랑. 심폭 배제. 심폭 배제합시다. 아, 여기서 만약에 야포가 나온다면 십, 십, 십육 데미지에다가 끝난다. 킬각이다. 야포 나오면 킬각이다. 야포 나오면 킬각. 심폭 나오면은 망각.
네 마음으로
와씨, Zeus. 어, Zeus 가져가도 상관없는데? 어? 이거 짝퉁, 짝퉁 그거네?
어, 물론이죠.
하나만 정리해줘야지.
이런.
그럴 순 없어.
야하! 그렇지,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지브스는 뭐 가져가도 뭐 상관없는데.
저보다 훨씬
야! 이 멍청한 놈 Zeus 가져가가지고.
고맙네.
어? 짐레이너님 어서오세요. 아하 아하, 아프리카 하이라는 뜻이죠? 짐레이너님 오늘 저 별풍선 벌써 백십 개 받았습니다. 아, 백이십 개 받았습니다. 백이십 개. 포도주스요. 포도주스. 그러니까 시험 끝났으니까 또 포도주스 하나 사드려야 되는데. 오목교로 오시죠. 오목교로 오시죠.
말퓨리온. 그 상대는 제이나.
한번 정, 한번 정모하기로 했습니다.
후회하게 해드리죠.
내가 대자연을 수호하겠다.
오목교로 오시죠. 야, 영롱하게 잡혔죠? 일 턴에 이거 내고, 이, 아니다. 일 턴에 이거 낼까?
아니요, 이번 주말은 안 돼요. 오목교가 어디냐면요, 목동, 목동.
난 뭐든지 고칠 수 있지.
아, 잠깐만, 이, 이거. 어? 아니? 여기다가 이거 써놓을까? 이거 써놓을까? 아, 써놓을까? 써놔야겠다. 오, 오목교, 목동입니다. 목동. 이번 주는 안 되고 다음 주쯤? 이거 서로 교환하겠죠? 그렇죠? 나쁘지 않습니다. 그렇죠. 노력할 때 그 오호선 맞습니다. 자, 필드 전개는 제가 더 쩔죠. 아, 그냥 영능 쓸 걸 그랬나? 아, 또 저건 뭐야. 파파파파 쓸라 그러는 것 같은데. 우리는 남자니까 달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펴펴펴펴 쏘겠죠? 짐 레이너님 추천 부탁드립니다. 어? 이거 뭐야? 고닌나 로봇? 개강? 개강 좋겠다. 나도 개강하고 싶다. 아, 사우유님 그래가지고 일, 일을 그만두신 거구나 이제. 어? 아니?
날 고쳐주마.
개강이라서 아, 일을 그만두신 거구나. 자, 저는 필드에 아무것도 없네요. 여기서 지브스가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하고 나올 겁니다. 와, 양폭탄 뭐야! 양폭탄 뭐야!
그럴 순 없. 자연을 위하여.
와, 씨, 양폭탄 뭐냐? 아, 그렇구나. 근데 학원 선생님 하는 게 돈 되게 잘 벌지 않아요? 내가 애들 가르칠 능력 됐으면은, 예, Zeus 로고 왜요? 제가 만들었습니다. 후, 후진가요? 약간 후진가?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자연을 위하여.
약간 후집니까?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아, <laughs> 제가 만든 것 같아서요. 아, 이거, 이거, 아, 이것도 요거, 요거 만드느라 병원에서 일하다가, 예, 짬짬이 만들었거든요. 아, 이거 뭐야? 어? 잠깐만. 칠 코스 딱이다. 아니다, 이거 돌아가자. 이건 돌아가는 게 낫, 맞겠죠?
자연을
돌아가는 게 맞겠죠, 이건?
알겠습니다.
돌아가는 게 맞겠지? 아, 발 못 뺄 것 같아서. 그쵸, 예. 저도 아마 과, 아, 불기둥 있었어. 아, 잡았어야 했어. 아,
이 땅을 지켜야 하오. 자연을 위하여.
아, 이거 잡, 이렇게 잡고 이거, 이걸로 잡는구나. 아, 잠깐만. 저 팔 데미지 어떻게 주지? 제가 만약에, 음, 저도 과외 뭐 이렇게 좀 능력이 있었으면 저는 아마 취직 안 하고 그냥 전업 과외 했을 것 같아요. 솔직히 과외하면은 시급 되게 세잖아요. 과외하면 시급이 엄청나지 않나?
자연을 위하여.
어? 잠깐만. 사, 오, 육, 육 데미지까지 줄 수 있다. 뭐 하나만 더 나오면 된다. 아, 장래성이 너무 낮아서. 제가 이제 그 목동에서 살고 있는데, 와, 여기서 진짜 길 다니다 보면 다 학원이니까, 와, 엄청, 어? 저걸 깨우네? 아, 그냥 아예 잡아버리겠다? 와, 이 친구 똑똑하다. 아니요, 오늘 모르겠어요. 뭘 할지 지금 고민 중입니다. 다른 거 뭐 할까 지금 고민 중인데 게임이 많지가 않아가지고. 아, 이거 어떻게 잡지 저거? 아씨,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자연을 위하여.
여기다 하수인을 이거 내놔야 되나? 아, 에프티엘이요? 에프티엘은 뭡니까? 아, 이거 표범으로 바꿔놔야, 표범 바꿔놔야 되나? 표범 바꿔놓고.
표본 바꿔놓고 이게 일단 삼 데미지까지는 줄 수 있으니까 무조건 두 개를 정리할 거니까 뉴클리어스론.
음,
아, 이거 소환해 놓겠습니다. 이거 소환해 놔야지 안되겠다. 두 개 더 땡기고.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오케이, 아르거스. 아, 숲의 영혼 너무 늦었어. 십이, 십삼, 십사. 그러면은 아, 염구 하나면 끝난다. 어? 염구 하나면 끝나는데? 어? 어? 아, 염구 아니어도 끝났네. 와! 와! 이 그지 같은 새끼.
나의 계획을 구경한.
우주여행 게임이요? 어? 그러고 보니까 나 언, 어느새 십팔 등급 돼 있네?